오늘은 천칠백팔십구 년 역사의 거대한 변곡점, 프랑스 혁명의 불꽃이 타오른 그 순간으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때는 십팔 세기 말, 프랑스는 화려함 뒤에 숨겨진 깊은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루이 십육 세는 절대 왕정의 권력을 휘두르며 호화로운 생활을 누렸습니다. 그는 베르사유 궁전에서 사치스러운 생활을 이어갔고 정치적 무능함과 무관심으로 민심을 잃어갔습니다. 반면 민중들은 극심한 빈곤과 불평등에 시달렸죠. 빵 가격은 폭등하고 세금은 더욱 가혹해졌습니다. 귀족들은 면세 특권을 누리며 자신들의 부를 더욱 불렸고 이러한 불공정한 사회 구조에 대한 불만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갔습니다. 계몽주의 사상의 영향으로 사람들은 더 이상 이러한 불평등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불만은 점점 커져갔고 마침내 혁명의 불씨가 지펴졌습니다. 천칠백팔십구 년 칠월 십사일 분노한 파리 시민들은 바스티유 감옥을 습격했습니다. 바스티유는 왕권의 상징이었고 이 사건은 프랑스 혁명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시민들은 무기를 들고 거리로 쏟아져 나왔고 혁명의 열기는 프랑스 전역으로 번져나갔습니다. 이들은 자유와 평등을 외치며 억압적인 왕정에 맞서 싸웠습니다. 바스티유 감옥 습격은 단순한 폭력 사태가 아니라 오랫동안 억눌려온 민중의 분노가 폭발한 사건이었습니다. 절대 왕정은 흔들리기 시작했고 루이 십육 세는 권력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혁명은 단순한 폭동이 아니었습니다. 자유, 평등, 박애라는 숭고한 이념 아래 새로운 사회를 건설하려는 뜨거운 열망이 있었습니다. 혁명가들은 인간의 존엄성과 자유를 외쳤고 봉건적 특권과 불평등을 철폐하려 했습니다. 이들의 외침은 프랑스를 넘어 전 세계에 울려 퍼졌습니다. 혁명은 단순히 왕을 몰아내는 것을 넘어 인간의 존엄성을 회복하고 모든 사람이 평등한 권리를 누리는 사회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었지만 혁명의 불꽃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혁명의 물결은 격렬하게 흘러갔습니다. 루이 십육 세는 결국 처형되었고 프랑스는 공화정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혁명은 순탄하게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끊임없이 이어지는 반혁명 세력의 도전과 혁명 내부의 갈등으로 인해 혁명은 혼란스러운 시기를 겪었습니다. 공포 정치 시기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되었지만 혁명의 정신은 결코 꺾이지 않았습니다. 로베스피에르의 공포 정치와 같은 과오도 있었지만 결국 프랑스 혁명은 절대 왕정을 무너뜨리고 근대 사회의 문을 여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나폴레옹 보나파르트와 같은 새로운 인물들이 등장하여 혁명의 흐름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프랑스 혁명은 단순히 프랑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 역사에 길이 남을 만한 중요한 사건입니다. 혁명은 자유와 평등, 박애의 가치를 전파하며 민주주의의 발전을 이끌었습니다. 혁명의 영향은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갔고 각국은 자국의 혁명을 꿈꾸며 변화를 모색했습니다. 또한 봉건 사회의 낡은 질서를 무너뜨리고 근대 시민 사회의 기반을 다졌습니다. 프랑스 혁명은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권리의 근간을 마련한 잊을 수 없는 역사적 사건입니다. 프랑스 혁명은 절대 왕정을 무너뜨리고 인간의 자유와 평등을 외친 위대한 사건입니다. 이 혁명은 민주주의의 씨앗을 뿌렸고 근대 시민 사회의 발전을 이끌었습니다. 프랑스 혁명의 정신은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 혁명은 또한 사회 불평등과 억압에 맞서 싸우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